돈 쫓아가지 말래.
네.
보는 눈이 백화점이다 보니까 너무 급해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젊으신 잘생긴 분이 오셨네. 하나만 뽑아보세요. 초록색 나왔어. 너무 급해. 너무 급해. 그리고 돈 쫓아가지 말래.
네.
보는 눈이 백화점이다 보니까 너무 급해. 그래서 나도 저렇게 돼야 되는데 혈기왕성하게 마음만 앞서다 보니까 아직까지 뭐 딱히 읽어낸 거 없고, 근데 한편으로는 딱히 지난 세월에는 하나 던져주자면 본인 30이잖아요.
네.
그러면 31, 둘, 셋 지나고 나면 향후 4, 5년? 33, 4 됐을 때는 그래도 본인이 내가 한 만큼의 노력을 차지하지 않을까. 근데 그 욕심이 과하면 그만큼 하염없이 채워도 채워지지 않거든? 근데 어느 정도 목표가 있다면 그래도 소원 성취는 할 겁니다. 궁금한 거?
지금 사진, 원래 저 사진을 계속 찍었는데요. 그 사진을 계속 하고 싶은데 이게 잘 될지 앞으로 잘 모르겠어서.
근데 솔직하게 본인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딱히 현재는 뭐가 안 되니까 돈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그리고 내가 처음에 얘기했잖아. 돈 따라가지 말라고. 응? 그리고 봐봐. 본인보다 출중하고 뭐 유명한 사람들은 하루 저녁에 뭐 대박 났냐? 맞잖아.
<laughs>
그냥 네가 급해서 그래. 단지. 그게 팩트야.
네.
뭐가 잘못돼서 온 게 아니잖아. 맞지? 그렇다고 나름 그래 좋은 소리 듣고 기회를 잡고 의논하려고 온 건 맞지만은 이 무당이 봤을 때는 그냥 좀 급할 뿐이야. 알겠죠? 또 궁금한 거?
음, 사실 말씀해주신 게 다 맞아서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. 돈을 따라가야 되는 건지 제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되는지 그걸 사실 여쭤보려고 왔는데.
혼자 그러니까 기와집을 지었다가 빌딩을 지었다가 부쉈다가 그게 정답인 것 같아. 무당을 떠나서 인생에 먼저 산 선배로서 봤을 때는 조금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어요. 이대로 잘하고 있거든? 나름? 그렇기 때문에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건 거야. 아까워서 네 나이가. 응? 그리고 너 구두쇠니?
저요?
어.
뭐 아끼려고 많이 하죠. 많이.
구두쇠. 응. 근데 아낀다고 내 거 되는 거 아니거든?
네.
흐트러질 때는 가차없이 그냥 없애. 쓸 때 쓰고 안 쓸 때 안 써야 되는데 간혹가다 그거 아낀다고 했던 게 흐트러져, 돈이. 안 모인다고.
맞는 것 같아요.
근데 사주팔자 소관으로 봤을 때, 관상으로 봤을 때 넌 돈은 떨어지지 않아. 굶지 않아. 그냥 우리 할머니가 한 우물만 파다 보면 거기 샘이 솟아날 거니, 어? 조금만 더 가보래. 응? 그러면 네가 판단이 날 거야. 응? 알겠죠? 화이팅 하세요. 그리고 내가 선물 줄게. 네, 안 줄라 그랬는데, 주는 거야.
어느
아무데나 껴요. 화이팅.
네, 감사합니다.
또 궁금한 거 있으면 뭐 유튜브로 전화번호 검색해서 문자로 물어봐요. 친절하게 대답해 줄게요.
알겠습니다.
알겠죠?
네. 제가 딱 궁금한 게 진짜 딱 돈 버는 거 <laughs> 머릿속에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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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고 왔는데 잘 <laughs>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. 너무 그렇게만 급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네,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